단기임대 현장인데요. 클라이언트 분이 아직 오시기 전인데 먼저 실측하고 있겠다고 연락을 드렸고 먼저 들어왔습니다. 단기임대 공간이라 심플해요. 이게 다거든요. 단기임대 보통 원룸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일단 임대인 분이 도배는 다 해주신 상태 같고 옷장이 있고, 고민하셨던 부분은 깨끗한 직사각형이 아니라 이 벽이 있잖아요. 그래서 침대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되신다고 하셨고, 지금 이쪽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 이쪽 공간도 이렇게 돼 있어서 배치가 조금 어렵다고 이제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오늘 조금 상담 도와드리고 실측하고 조금 바꿔야 될 부분들 어떤 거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장실이 꽤 넓네요. 보통은 구옥 보면 정말 한 평 정도 되는 화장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넓은 편이고, 큰 돈을 들여서 바꾸는 건 제가 추천드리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가성비로 꾸밀 수 있는 부분들 말씀드려보려고 하고, 근데 여기가 음, 지금 일단 붙박이장이 있으니까 행거가 필요 없어. 책상 겸 식탁이랑 침대랑 뭐 티비, 콘크리트다. 아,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스타일링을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매물에 대한 거는 따로 검토를 하지 않고 실측을 갔단 말이죠. 보통은 그래요. 보통은 스타일링은. 근데 근처 매물을 봤는데 예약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 근처에 있는 그런 다가구 빌라들은 다 공실인 거예요. 어쨌든 그냥 수요 자체가 없는 아주 메리트 있는 A급 위치는 아닌 거죠. 근데 여기를 계약 파기까지도 생각을 결정을 어느 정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냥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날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제가 계약하시기 전에 먼저 가서 좀 봐드리고 그리고 나서 계약을 하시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린 상태고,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스타일링도 하시고 컨설팅도 하시는 건가?
음. 네, 그렇죠. 아예 매물이 없는 분들이 하는 컨설팅은 아니지만 그냥 이제 매물만 봐드리는 그런 정도의 컨설팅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스타일링은 아니고 이제 매물 좀 봐드리고 또 그 근처에 수요 조사 해드리는 일 대일로 임장 매물, 매물 봐드리는 서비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부탁드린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오늘은 어쨌든 매물을 보려고 합니다. 이거 사진으로 받아봤는데 세탁기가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약 전에 한번 봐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는 길이 없어요. 여기가 기-, 입구예요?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저게 도배 새로 하신 거 맞는데 제 생각엔 여기로 하려면 엄청 싸게 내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인테리어는 좀 잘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그런 상황들이 안 좋으니까. 아니면 여기에 그냥 높은 장 같은 거 하나 세워서 그 위로 뭔가 선 정리해서 논다거나 해서 싱크대는 시트지만 여기는, 여기는 하셔야 돼요. 욕실은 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여기는 좀 진짜 넓네요.
그래서 여기는
단점이 지하인 거밖에 없다. 찾기도 싫고 넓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 안에 월세랑 관리비가 나오는 건데 우리는 거의 일주일 만에 나올 수 있는 수준이라 여기는 차라리 대신 내부 좀 신경 써서 하면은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제 생각에는 계약하시면 연락 주, 주세요. 이쪽이 아빠 제일 나을 것 같아.
똑같다 이거야?
어, 똑같아. 이거 맞춰줘.
그렇게.
와, 이거 봐봐. 갈게.
아빠 안녕.
음, 음,
내일 만나.
내일 봐.
사랑해.
나도.
안녕.
당신도 가려야 되나?
이거 타일 여기 붙이는 거. 그다음, 어, 그다음 이거 실리콘까지 마지막에 이거 좀 마무리 해주는 거.
그러니까 뜯어서 붙인 다음에 실리콘 마지막에 싸주는 거.
어, 이거 시트지야. 시트지 여기, 여기 이거 하는 건데 이거는 좀 제일 마지막에 해. 지금 들린 김에 갑자기 시트지를 조금 몇 개 붙이고 가라는 지령을
안,
안 내려가고
받고 시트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안 돼.
어디 봐봐. 임시방편으로 했는데 이번에 또 뽑으려.
이렇게.
음.
이만큼 들어가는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안 돼.
음.
그럼 이렇게 치고 나가.
여기만 자르면
들어가. 그 맨날 그러는데.
호스트분은 해외로 출국을 하셨고 마지막 배치를 하고 사진 촬영을 해드리러 왔어요. 드디어 공간 스타일링이 끝나고 오늘 촬영까지 마쳤습니다. 해당 공간은 열 평 정도 되는 원룸이고 컨셉은 그냥 깔끔한 느낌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했던 것 중에 아, 이런 느낌이 좀 마음에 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최대한 깔끔하되 기존 스타일링 했던 숙소와 겹치지 않는 느낌으로 네, 스타일링을 하려고 조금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도배 장판은 그대로 사용을 했고, 욕실은 상태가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욕실은 공사를 했고, 싱크대 같은 경우도 되게 좀 낡았어서 이거를 교체를 하진 않았고, 시트지랑 벽에 제가 많이 사용하는 타일 시트지까지 셀프 인테리어를 한 공간입니다. 다른 거는 사실은 다 스타일링이에요. 시공 들어간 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욕실 외에는 없기 때문에 비용은 되게 최소한으로 들어갔다고 어, 말씀하셨고요. 저희 클라이언트 분이 한국에 안 계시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신경을 쓰려고 노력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개인적인 사정을 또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좀 애정이 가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잘 촬영까지 마쳐서 기분이 좋습니다. 단기임대 숙소 잘 운영하시기를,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숙소나 주거공간, 상업공간 스타일링 문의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 먼저 하나 올려.
됐어.
두 개 다?
어.
안 내려가?
내려?
있어봐. 그러면 그래서 이걸 쭉.
기가 막히죠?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잘해? 너무 잘한다.
막혀요?
굶어 죽진 않겠다, 진짜.
그래.
모든, 그래, 뭐든 해서 사, 살아남자.
우리 기술 되게 많아.
이 세상.
그래.
괜찮아.
올라가?
어.